네, 목적 없이 무언가를 시작한다는 건 좀 무모하고 의미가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. 부동산의 구입 목적을 좀 명확히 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고요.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마지막 질문은요. 오십 평대 아파트와 이십 평대 아파트 둘 중에 어느, 저, 어느 쪽이 더 매력적인가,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하는 질문인데요. 사실 오십 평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파트 평수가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이십 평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요, 규모가 좀 적지만 지금이 지금 트렌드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제 어, 비교하는 이유는 사실은 앞으로 중대형 아파트와 중소형 아파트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어느 쪽이 매력적인가를 좀 살펴보시면요. 앞으로 수요들은 어, 매력적인 쪽으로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우리 허성현 아나운서는 어느 쪽이 더 매력적일까요?
요즘 중소형 평수가 대세라는 거는 제가 참 잘 알고 있습니다만 제가 좀 정리정돈을 잘 못하고 공간이 큰 곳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십 평대 아파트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더 매력적입니다.
네, 우리, 네, 우리 허성현 아나운서는 욕심이 굉장히 많은 편인 거죠.
네.
<laughs> 예, 사실 이게 이제 제가 이 질문을 던진 이유는요. 지금 원래 우리나라 가구의 가구원 수가요, 사 인 가족, 오 인 가족을 중심으로 해서 펼쳐졌습니다. 그런데 지금 어, 급격적으로 가구가 분화되고 있는 상황에 놓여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, 이인 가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요. 이런 일, 이인 가구가 늘어나게 됐을 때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중대형 아파트, 오십 평대 아파트들이 일, 이인 두 명이나 한 명이 사는데 그렇게 넓은 주택이 필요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일, 이인 가구가 주, 증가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어, 아파트나 주거의 평수들이 좀 줄어드는 중소형 아파트가 대세가 될 듯 하고요. 단지 이런 부분들을 가구의 분화와 그리고 인구 감소 현황으로 좀 살펴보면요. 전체 가구 수의 변화는요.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가구의 수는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요. 가구가 계속해서 분화되고 있다는 거죠. 사 인 가족에서 엄마, 아버지 그리고 자식들이 있었는데 자식들이 다 장성하게 되면요. 학업이든 또는 직업이든 직장을 위해서든 자꾸 분화가 일어나게 되고요. 그럼 한 가족이 한 가구였던 것들이 세 가구로 분화가 됩니다. 그렇듯 어, 전체적으로 앞으로 가구의 분화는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는 내용 하나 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요. 총 인구 추이를 좀 보시면은요. 이천육십오 년에는 굉장히 많이 줄어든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젊은 세대가 앞으로 이제 결혼을 해서 삼, 사인 가족을 이루어야 되는데 지금 젊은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요. 뭐 우리 언론에서도 많이 나왔다시피 몇 개를 포기하면서 사는, 결혼도 포기하고 연애도 포기하고 출산도 포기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포기하는 세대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앞으로는 일, 이인 가구가 더 증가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지고요. 그리고 우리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어, 지금 자제, 자제분들이 결혼을 하고 출가를 했을 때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는 가구 수는 이제 점점 줄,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노인 인구들도 어, 이제 부부 둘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가구로 분화되는 것이고요. 그러다 보면 정계층들이 지금 일, 이인 가구들이 불어날 수, 늘어날 수 있는 여건을 굉장히 많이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전체적인 트렌드는 일, 이인 가구, 가구가 분화되기 때문에 중소형 어, 주택들이 인기가 많을 수 있고 그쪽에 인기가 많다는 건요, 수요가 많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대신에 지금 우리 허송연 아나운서가 말씀했다시피 오십 평대, 육십 평대, 백 평대 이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가구가 분화되더라도요, 좀 부를 축적한 지역들 그리고 부자들이 모여 살 수 있는 지역들을 중심으로 해서는 인간의 욕망은 넓은 집에서 살고 싶고 새로운 집에서 살고 싶은 게 인간의 욕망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용적인 조, 음, 노선을 취하지 않는 좀 부자들이 모여 살 수 있는 부촌이 형성될 수 있는 지역들은 중대형 아파트들도 중대형 주택들도 인기가 좀 지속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